저희 호텔이에요. 저희 호텔의 아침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랍의 국기인가 봐요. 호텔 안 곳곳에 이런 상점들도 있고 경찰서도 있고 식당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스타벅스도 있고 쭉 저까지가 다 저희 호텔입니다. 두바이 2일차, 3일차인가? 저희 이제 체크아웃 할 거예요. 서울 같아, 이렇게만 보면. 저희의 두 번째 호텔은 로브 다운타운인데 여기가 진짜 대박인 게 호텔 안에 시네마가 있거든요. 이렇게 쿠폰을 두 장 주셨어요. <gasps> 아바타를 해? 시네마에서? 대박이다. 짠! 저희 호텔 view입니다. 여기 두바이 몰이 보여요. 두바이 몰 도착. 여기가 축구장 몇십 개를 붙여놓은 정도의 크기라던데 저희가 지금 2시간 만에 다 둘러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완전 명당이다, 명당. 여기서 분수쇼를 하고 이렇게 빌딩을 감상하고 저희는 완전 명당인 여기서 밥을 먹었어요. 이게 세상에서 제일 높은 빌딩인데 152층이래요. 도대체 어떻게 지었대? 재밌겠다. 저희 사막에 왔습니다. 두바이 시내에서 한 40분 정도 차 타고 오니까 아, 대박. 너무 무서워. 차 뒤집어지면 어떡해. 차 뒤집어지면 어떡해. 너무 무서워. 저희가 지금 사막을 달리고 있는데 어머, 어머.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지금 애기들이 토하고 난리 났어요. 너무 멀미를 해서. 저희 멀미약 먹고 왔거든요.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진짜 너무 예뻐. 아, 꼭대기로 갑시다. 해 지기 전에. 여기가 저희가 타고 온 차예요. 여러분, 근데 진짜 사막 투어 레전드예요. 진짜. <gasps> 역대급 행복해. 진심. 두바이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저희 멀미약 안 꽂았거든요. 애기들은 막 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멀미약을 들고 오셔야 돼요. 여기서 저녁을 준답니다.
5천 6천 원인가? 맞아요.
이거 머리에 하는 거 판다고?
응, 아저씨 파네. 아, <laughs>
How much is this?
20 dirham. Check, check.
오,
이게 더 이쁘긴 이쁘다.
I
이거 살까?
그거 해서 뭐게?
그냥 이게 기분 내는 거지. 밥 먹을 때까지는.
얼만데?
20.
디스카운트 해달라고?
Discount?
15 giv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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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25로 불렀는데 20으로 깎고 오늘 또 10으로 깎아서 이거를 쓰고 금시장에 가가지고 그냥 금인 척.
어. <laughs> 어, 골드스쿠에 가서 샀어요.
아빠 속여볼까?
100만 원 해준다길래 샀어요. 그라.
아빠한테 진짜 속여볼까? 지금 이 아저씨께서 막 이런 거 파는 걸 들고 돌아다니시는데 우리 테이블에서는 이거 내가 샀기 때문에 나 이제 안 와.
뭐야? 안 와.
<laughs> 내가 호갱이 된 거야.
<laughs>
이 테이블 대표해서. 여기까지 다 투어 상품에 포함되어 있는 패키지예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그냥 저희 떨궈주고 이제 밥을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결국엔 샀어.
이걸로 왔다.
저희가 이거 숙소에서 들고 왔어요. 진짜 후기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먹는 신라면이 진짜 맛있다고 해서 엄마가 한국에서 들고 온다 했을 때 제가 말렸거든요. 누가 먹냐고. 근데 이게 마지막 라면.
우리 샀는데 이미 또 이렇게 해서 사게 되는 거 아니야? 우와, 낙타는, 오, 낙타는 좀
어, 낙타, 오.
Beautiful.
탐나는데.
Lamp Aladdin.
아,
How much is this?
This one 40 dirham. This one you can use for incense smell.
Can I get this 15?
Take, no problem.
오케이, 15로 해주신. 옆에 애기 표정 봐. <laughs> 옆에 애기가 저 진짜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저희 또 결국엔 샀습니다.
Lighter.
근데 여기가 싸다. 딴 데보다. 그렇지 않아?
아니, 옆에 애기 표정 봤어?
먹어봐.
나를 되게
<laughs>
이렇게 봤다니까. 진짜 맛있다. 너무 매운데? 또 왔어.
You want sand art? This you can write your names inside.
No, we already bought this and this.
Ah,
We don't have money right now.
this one maybe you like. This one we just showing. If you like, you can buy. If you don't like, no problem.
Okay,
<laughs> This is sand art. Have you seen this?
it's cool, but I like this more better.
Okay, no problem. For example, if you want Korean name, I can translate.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사막 투어하고 밥이 나왔어요. 저희는 아까 전에 그 에피타이저로 준 게 이게 난이랑 케밥인데 그게 밥인 줄 알고 배부르게 먹었거든요, 라면까지. 근데 쇼 다 끝나고 뷔페식으로 이렇게 엄청 당황했어. 나 배 엄청 불러.
그러니까 어떡해. 그래도 먹어야지.
Thank you. 이게 해나요? 낙타 친구들. 원래 타야 되는데 못 탔어요. 너무 슬퍼. 저희가 지금 저녁에 볼 분수쇼 명당 자리를 탐색하고 있거든요. 예약을 미리 하려고요. 두바이 마이키 매장의 view를 좀 보세요. 대박이죠? 여기가 view 맛집이래요. 여기서 분수쇼를 보고 그런다던데? 오늘 두바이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 피자 파스타 주 메뉴라는 피자 파스타도 있네?
저희는 지금 두바이 몰에 와 있고 또 파이브 가이즈에 와 있어요. 저 오늘 좀 힙하죠? 사실은 머리를 못 감아서 비니에다가 머리를 쫑쫑 따봤어요. 너무 부시시한 거예요, 머리가. 따니까 예쁘게 정리가 됐어.
분수쇼가 30분 간격으로 1시, 1시 반, 2시 이렇게 있거든요. 저희가 여기 도착했을 때가 1시 27분인 거예요. 3분 뒤에 분수쇼 하잖아요. 그래서 미친 듯이 시키고 아이스크림 and 아메리카노 이러고 막 사진 찍고 이제 먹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좋은데 왜 사람이 없을까? 오늘 금요일인데 심지어. 내려가 이렇게. 내가 V라인 만드는 법 가르쳐줄까? 턱을 내리고 이렇게.
어떻게?
<laughs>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네, 윙크까지 하면 완벽해. 윙크 해봐.
음.
<laughs> 이제 힙하게 찍는 법을 가르쳐줄게. 이렇게 눈을 약간 이렇게. <laughs> 가자, 그게. 이제 요즘 유행하는 거는 이 카메라 안 보고 딴 데 보는 거야. <laughs> 두바이 여행하면서 느낀 게 동양인들이 진짜 많이 없어요. 한국인들 많은 여행지 싫어하시는 분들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동양인들이 많이 없는 대신 보통 중국인으로 오해를 받아요. 그쵸?
음.
중국인 아니요 하면 이제 일본인 나오고 일본인 아니요 하면 이제 멀뚱멀뚱 쳐다본다니까요. 코리아의 존재를 모르나 봐. 아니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안 오나? 아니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나라가 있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지. 돈을 많이 써.
근데 두바이는 많이 안 오나 봐. 하긴 아랍이라는 나라가 좀 생소하기도 하고 어쩌다 보니까 내가 여행 브이로거가 돼버렸어.
아니, 그리고 여기
제 유튜브 컨텐츠를 딱 잡았어요. 방학 때는 여행 브이로그로 활동하고 학기 중에는 학교 열심히 다니는 2학년. 어때? 괜찮지? 짜라란. 여기는 글로벌 빌리지예요. 저희가 원래 여기를 오려고 한 게 아니라 어제 급하게 검색을 해서 오게 되었는데요. 4시에 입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3시 반인데 티켓을 사려고 왔어요. 지금 4시도 안 됐는데 사람들이 줄을 저렇게 서 있어요. 여기 자유의 여신상 있어.
뭐 있는데
이거 이탈리아. 피사 맞나요? 이거 이탈리아 같은데. 저 파리. 오. 여기 각 나라 이름 딱 적혀 있거든요. 여기 쿠웨이트, 저기 이집트, 막 저기 USA 이렇게 들어가면은 또 그 나라의 테마가 또 있어요. 너무 이국적이야.
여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네요.
안 왔으면 큰일 날 뻔.
놀이공원 하면 빠질 수 없겠죠. 이게 바로 놀이공원 감성이잖아요. 저는 원래 놀이공원 오면 놀이기구는 안 타고 사진만 찍거든요. 입장권 끊어놓고 사진만 찍습니다. 음식도 각 나라의 음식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체험해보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진짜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잘 해놨어, 여기. 아, 진짜 예쁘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왜 저희 엄마는 안 보이냐면요. 엄마가 진작에 저를 버리고 떠나셨어요. 드디어 저희에게 익숙한 일본관. 여기는 미국. 그리고 저기 한국이 있어요. 한국. 저기 보이시나요? 딱 봐도 한국 같죠? 저희는 일본관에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건 일본 인형이다.
우리도 코리아 인형 있었어.
여기는 유럽이에요. 이렇게. 와, 대박. 다 호랑이. 너무 신기해. 아프리카가 제일 신기한 이유가 가장 이국적이라서. 엄마, 여기는 진짜 아프리카 전통시장 같아. 대박이다. 와, 대박. 왜 이렇게 잘 해놨어?
레바논.
인도 들어가 보자, 우리. 인도 가고 싶어.
사람도 많아지면은 우리 뭐 못 먹었어. 그러니까.
아, 여기에는 진짜 찐 인도 분들이 많으시다. 그치? 우와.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다리가 아파서 쉬고 있어요. 여기 단점이 너무너무 커서 제 체감상 에버랜드는 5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진짜 엄청 엄청 커, 여기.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70 몇 개국 중에서 10개는 들어갔나? 짠! 밤이 돼서 불이 켜졌습니다.
터키 가면은 그거 있어. 카이막, 카이막.
카이막 있어, 터키 관에? 카이막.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유종의 미를 제대로 거둔 것 같습니다. 지금 점점 해가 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불이 켜졌어요. 너무 깜깜한 것보다는 지금 딱 6시 반, 7시 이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두바이 사람들이 진짜 놀라운 게 전 지금 나시를 입고 있잖아요. 근데 패딩을 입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 귀마개랑. 춥나 봐요. 너무 신기해요. 17도, 20도인데 패딩을 입고 계시네. 엄마 밥 먹으러 갈래?
يا نورة سحلب أسطورة يا مغرة
여기가 동남아 푸드 거리인데 두바이까지 와서 동남아 음식을 먹어요. 이 망고 주스 베트남 가면 하나에 1,500원, 2,000원 이런데 여기서 10,000원. 거의 새 거 아니야? 엄마 배부르대. 엄마가. 어떻게 된 거죠?
아, 배불러.
엄마가 새우 하나, 나 새우 하나 먹고 이거 한 몇 젓가락 먹었나?
한 번 먹었지?
한 번 먹었는데 배가 부르대.
왜 배가 부르지?
저희 지금 공연을 마무리로 두바이를 떠납니다. 저희가 지금 새벽 비행기라서 9시 반에 라팔쇼를 보고 바로 비행기를 타러 가려고 예매를 했어요. 저희 지금 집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분수쇼 보고 가려고 나이키 매장에 왔어요.